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힘든 성격이다 하고 자책이나 또는 원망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요즘엔 여러 사람 앞에서 말도 잘해야 하니 나도 성공하려면 숫기 없는 성격을 바꿔야 할까 싶으신가요? 그런데 수전 케인이란 베스트셀러 작가는 좀 다른 얘기를 했죠. 이백 명이 앉아있는 강의실에서 절대로 손을 들지 않을 사람이 이천 명, 아니 이백만 명이 보는 블로그에 글을 쓰기도 한다. 요컨대 각자 성격에 맞는 표현법이 있다. 성격 바꿀 생각만 하지 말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거죠.